네, 반갑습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입니다. 앞에 영상에 이어, 이어, 이어서 방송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육 차 산업으로 즙류 창업하기 기계 종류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농어촌 육 차 산업 즙류 창업하기 포장기 종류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다시 오 즙류 중탕기 이해 오 강으로 삼 교시 오십 분 중탕기 종류 살펴보시, 살펴보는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탕기 종류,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반자동 중탕기 파라핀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품목, 가공할 수 있는 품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각종 즙을 가공 가능합니다. 또한 다목적으로 살균기, 교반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자동 중탕기를 선택할 때 용량, 크기라고 하죠. 가스냐, 전기냐, 온도식이냐, 압력식이냐 선택 가능합니다. 전 품목을 작업할 수 있, 가, 작업 가능합니다. 작업은 전 품목 가능합니다. 기능으로는 작업자가 품목에 따라서 응용할 수 있고 원하는 온도에 착즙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가격은 오십오 리터 반자동 중탕기 가스 압력식 백오십만 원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장점으로 반자동 중탕기는 저렴하다, 기계값이 싸다, 청소가 쉽다, 가공 후 착즙률이 높다, 에이스 비용이 저렴하다가 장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단점을 보겠습니다. 반자동 중탕기는 반드시 유약기를 사셔야 됩니다. 단점으로는 유약기를 추가로 구매해야 된다, 필수다. 이게 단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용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목적으로 어느 집을 가공하나 사용이 가능하다. 이게 용도입니다. 추천으로는 흑염소 농장, 약초 점포, 쌍화차 전문점, 식품공장, 건강원을 추천합니다.
이 쌍화차 전문점인데요. 기계 한 대를 사실 때는 반자동 사시면 안됩니다. 핸들 추출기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약초 점포도 기계 한 대를 구입할 때는 반자동 중탕기 사시면 안됩니다. 핸들 추출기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흑염소 농장도 기계 한 대 구입했을 때는 핸들 추출기 구입하셔야 되지 반자동 중탕기 구입하시면 안됩니다. 바, 준비물로는 반드시 유약기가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반드시 반자동 중탕기를 살 때는 유약기를 준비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핸들 추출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중탕기 종류는 파라핀용을 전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명 파라핀이 없는 깡통솥은 어, 비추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라핀 들어있는 핸들 추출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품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추출기는 고압 중탕, 어, 고압을 이용해서 어, 즙을 포장기로 이송하는 어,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고압 중탕에 반드시 사용돼야 됩니다. 저압 중탕이라든가 무압 중탕이라든가 생즙을 중탕할 때는 핸들 추출기 사시면 안됩니다. 자, 선택, 용량, 가스식이냐 전기식이냐 온도식이냐 압력식이냐 선택 가능합니다. 크기, 가스 쓸 거냐 전기 쓸 거냐 온도 방식이냐 압력 방식이냐 선택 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업, 약초, 호박이나 양파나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약초, 쌍화차, 십전차 뭐 이런 것들입니다. 과일은 배즙, 사과즙 뭐 이런 것들, 복숭아즙 말씀드리는 겁니다. 채소는 각종 채소 가능합니다. 동물성, 어, 동물성 이렇게 가능하는데요. 이 핸들 추출기는 구조가 복잡하므로 한 기계에서 약초, 과일, 채소, 동물성 어, 이렇게 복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어, 무리가 있다. 어, 청소가 힘들기 때문에 무리가 있다. 그래서 제한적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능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추출기는요, 최고 압력 약 이 킬로그램까지 고압이 생겨야 착즙이 가능하다. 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능. 핸들 추출기는 압력 이 킬로그램까지 받아서 착즙하는 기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앞에서 말씀드린 반자동 중탕기 오십오 리터 가스 압력식보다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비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오십오 리터 가스 압력식 백칠십만 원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소규모 작업장에서 적은 비용으로 핸들 추출기 한 대로 바로 가공과 착즙을 해서 포장기로 간다. 기계 두 개로 최소 비용을 할 수 있다. 이게 장점 되겠습니다. 단점으로 보겠습니다. 핸들 추출기는 구조가 조금 복잡하므로 청소가 힘들다. 착즙 시 유약기를 사용했을 때보다 착즙률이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단점으로 구조가 복잡하므로 변질의 우려도 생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구조가 복잡하므로 에이스 비용이 좀 더 많이 든다. 이렇게 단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용도는 단일 품목을 사용하는 데 추천합니다. 단일 품목, 여러 품목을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단일 품목을 쭉 한 가지를 가공할 때 추천하는 겁니다. 자, 추천 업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염소 농장, 약초점포, 쌍화차 전문점, 식품공장, 건강원, 한원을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이 꼭 필요합니다. 핸들 추출기는 일회용 부직포를 사용해서 일회용 부직포 안에 가공하고자 하는 내용물을 넣기 때문에 반드시 일회용 부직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공압 추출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파라핀이 들어있는 공압 추출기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핸들 추출기하고 구조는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비슷한데 가격은 오십오 리터 가스 압력식 한 이백오십만 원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핸들 추출기는 핸들을 돌려서 착즙하는데요. 공압 추출기는 에어 콤프레서에서 공기가 이송돼서 버튼 하나로 손잡이, 에어 손잡이를 사용해서 간편하게 이송한다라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역시 일회용 부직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번 홍삼 적외선 중탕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삼 적외선 중탕기는요, 어, 이렇게 중탕만 되는 솥이 있고요. 포장기 일체형, 중, 홍삼 적외선 중탕기에 포장기까지 붙어있는 홍삼 적외선 중탕기 포장기 일체형을 대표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품목으로는 홍삼 중탕기라고 하는데요. 전기를 사용합니다. 가정용 이백이십에 쉽게 꼽아서 쓸 수 있는 전기 온도식이 되겠습니다. 작업 어, 방법은요, 백 도씨 이하, 백 도씨 이하 약 한 구십삼 도, 구십이 도에서 중탕하는 품목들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능은 포장기로 바로, 그러니까 포장기하고 중탕기가 하나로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포장기로 바로 어, 포장할 수 있다라는 게 편리성으로 보겠습니다. 편리성으로 보겠습니다. 가격면은 적외선 홍삼 중탕기는 포장기 일체형으로 약 이백육십만 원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점은요, 가정, 카페, 사무실, 약초 점포 적은 장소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어, 보기가 어, 멋있어요. 어, 그래서 인테리어 기능도 한다라고 보겠습니다. 특히 카페, 쌍화차 전문점 어, 이런데 강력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은 각종 즙을 가공할 수는 없고요. 내용물이 적은, 즉 내용물보다 물을 많이 투입하는 그런 작업이 가능해요. 단점으로는 내용물이 많은 호박즙이라든가 야채즙이라든가 이런 것은 불가하고요. 홍삼, 상황버섯, 고급약초, 내용물이 적고 물을 많이 투입하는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추천은 약초가게, 쌍화차 가게, 가정, 건강원, 홍삼 전문점, 카페, 사무실 이렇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홍삼 적외선 중탕기 포장기 일체형도요, 가공과 동시에 포장이 되므로 일회용 부직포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 다시 오 즙류 중탕기 이해 오 강 삼 교시 마쳤습니다. 이어서 일 다시 육 즙류 가공 세척기 종류 일을 세척기 종류 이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구독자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 잠시 후에 일 다시 육 즙류 가공 세척기 종류 이에 육 강 사 교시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